먼저 오 위는 씨오 시즌이다. 줄여서 콕시즌이라고도 하는데 이천십구 년 시월에 나온 콕시즌은 대륙의 경쟁자라는 컨셉으로 여러 대륙을 대표하는 메시, 호날두, 마네 같은 선수들이 출시됐지만 선수들의 이름값과는 다르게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오버롤과 급여, 그렇다고 딱히 큰 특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즌이 이쁜 것도 아니라 많은 유저들이 관심이 없었다. 이러한 반응에 넥슨도 관심을 껐는지 칠레 주전 선수인 가브리엘 아리아스 선수가 삼 년 동안 아르헨티나 국적으로 잘못 표기되어 있는데도 현재까지 고치지 않고 있다. 아, 그저 넥슨. 현 시점에서 그나마 쓰이는 선수는 바나놀드, 벤치렐, 맨디 같은 저급여 키퍼, 풀백들만 살아남았다. 사 위는 오티더블유 시즌이다. 앞서 소개한 콕 시즌과 함께 나온 시즌인데 뭐 주목해야 되는 선수라는 컨셉이란다. 피파 본가에도 있는 시즌이고 이달의 선수를 뽑아 오버롤을 상승시켜주는 당시 흔하지 않은 시즌이라 유저들의 관심을 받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존망했다. 아자르, 루카쿠, 그리즈만 같은 선수들이 존재했지만 이름값과는 다르게 뭔가 애매했고 이거 쓸 바에는 대체 시즌들이 많아 안 쓰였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잊혀지면서 현재 이 시즌의 존재를 아는 사람도 많이 없을 것이다. 삼 위는 티케이아이 시즌이다. 신규 유저들이 티케이아이와 티케이엘을 혼돈하는 경우가 있는데 티케이아이는 초창기 시절 유일한 한국 시즌이자 최초의 한국 시즌이었다. 뭐 한국 아이콘 시즌이라는데 라떼는 이게 십이 케이지고 이게 티케이엘 시즌이었다. 사실 피파 초창기 때도 그렇게 많이 쓰이는 시즌은 아니었다. 흔히 우리가 아는 레전드 선수들은 가격이 비쌌고 급여도 높아 이거 쓸 바에는 성능 좋은 농협 선수 쓴다는 마인드였다. 물론 이정수 같은 가성비 선수도 있었지만 현재와 다르게 그 당시에는 정말 애국자만 하는 팀이 한국팀이었다. 그리고 현재 티케이아이엘 십 상위 시즌 티케이엘 시즌이 나오면서 그저 추억의 시즌으로 남았다. 이 위는 맨시티 시즌이다. 이천십팔 년 칠월 넥슨이 맨시티와 파트너십 계약을 맺고 나온 시즌인데 특이하게 십칠 십팔 시즌 당시 현역 선수들만 나왔다. 아구에로, 다비드 실바, 콤파니 등 현재는 맨시티 레전드로 남은 선수들도 있고 당시 유망주들이던 선수들도 있는데 현 시점 가장 성공한 선수는 당시 열여덟 살이던 필 포든이다. 출시되고 맨시티 팬들에게는 어느 정도 수요가 있었지만 점차 성능 좋은 신규 시즌들이 나오면서 현재는 맨시티 팬들에게도 잊혀졌다. 대망의 일 위는 맨시티 아이콘 시즌이다. 이천십구 년 삼월 넥슨의 시즌 예고 영상을 보고 많은 유저들이 맨시티의 레전드 야야 투레 같은 선수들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으나 웬 듣도 보도 못한 천구백칠십 년대에 뛰던 분들이 나오셔서 맨시티 아이콘이라고 출시됐다. 야야 투레 같은 선수를 기대한 유저들은 뒤통수 세게 맞았고 당연히 여론이 좋지 않았다. 물론 맨시티의 전설적인 선수들은 맞으나 이분들 뛰던 시절 태어나지도 않은 유저들이 대다수고 레스콧, 폴 디코프를 제외한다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분들이셨다. 심지어는 공칠 년생 선수도 있었는데 문제는 앞이 이십이 아닌 십구가 붙은 천구백칠 년생 에릭 브룩 어르신이셨다. 대다수 피파 유저들의 증조 할아버지뻘 되시는 분이시다. 참고로 피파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이시기도 하다. 이 시즌이 더욱 문제가 된 점은 당시 나치군으로 복무한 트라우트만이 출시되면서 유저들에게 민심이 더더욱 안 좋아졌다. 차라리 앞에 소개한 십칠, 십팔 시즌 맨시티 선수들이 더 아이콘에 가까운 것 같다. 아무튼 성능도 크게 좋지 않아 실사용으로는 딱히 쓰이지 않았지만 에이전트 재료로 그나마 수요가 생기면서 가격은 유지했다. 그리고 현재 급여도 높고 약발도 구리고 성능도 구려서 랭커들이 가장 안 쓰는 시즌 일 위를 차지했다. 이렇게 말이 많았던 시즌은 현재 아는 사람들만 아는 시즌으로 남아버렸다. 여러분들은 어떤 시즌이 가장 안 쓰이는지 댓글 달아줬으면 좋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